2021 한영외고 1학기 기말고사 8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원자 ABC의 전자배치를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 바로 갑시다. ABC가 누군 줄 알면 편하겠죠. 그죠? A는 양성자 한 개네요. 원자번호 1번 수소. 그죠? B는 원자번호 6번 탄소고요. C는 원자번호 7번 질소입니다. 됐죠? 바로 풀게요. 갑시다. 기역번에 4개의 원자 A와, 자, 수소가 4개래요. 그 다음에 원자 B, 탄소, 공유결합한대. 써볼까? CH4네요. 그죠? 이렇게 CH4네요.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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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죠? 됐죠? 그랬더니 단일결합 공유 전자쌍이 4개냐고? 그렇죠. 여기 있네요. 4개. 그죠? 이렇게 한 쌍당 한 줄씩. 그죠? 이렇게 4개. 됐죠? 바로 맞네요. 4개. 기억 맞고요. 이번에 3개의 원자 A와, 자, 수소가 3개네요. 이번엔요. 되겠죠? 원자 C, 질소네요. 그럼 요거는 NH3, 그죠? NH3, 암모니아, 그죠? 이렇게 구조식을 그리면 좀 편하죠, 그죠? 그럼 암모니아는 비공 하나 찍혀야죠, 그죠? 그죠? 될까요? 비공유 물어봤네요. 한 쌍, 한 개죠, 한 개. 두 개 아니고 한 개고요. 공유 물어봤으면 세 개, 여기. 그죠? 여기, 여기, 여기 세 개, 그죠? 세 쌍, 그죠? 이렇게. 되겠죠? 얘는 틀렸네요. 자, 디귿번에 원자 A, B, C 공유결합, H와 C와 N이 공유결합. 우리 한 적 있습니다. 그죠? C 쓰고요, H 쓰고 N 써볼까요? C는 2족 24족이니까 결합선 4개. 그죠? 됐죠? 가운데 4개 만들어야 돼. 수소는 1족 1족이니까 1개밖에 안 돼, 1개. 그럼 C 쪽에 이렇게 3개 들어가야 4개 나오겠죠, 그죠? 질소는 2족 25족, 5개. 3개, 3개, 결합선 3개, 그죠? 그죠? 5개라는 건 15족이라고 말한 거고, 말 실수한 거고요, 그죠? 즉, 질소는 결합선이 3개. 됐죠? 그럼 질소는 공유 현상 있죠? 비공유 현상 있죠? 비공유 현상. 공유 아니라 비공유 현상. 됐죠? 이렇게. 그럼 끝났네, 그죠? 끝났습니다. 답 체크합니다. 됐죠? 이때 B가 가운데 있다고 그래. B 가운데 했네. 됐고요. ABC는 단일 결합 여기 있네. 삼중 결합 여기 있네요. 그죠? 바로 해버렸네요. 그죠? 됐죠? 답은 기역 디귿. 괜찮죠? 정답은 3번입니다. 되겠죠? 2021 한영외고 1학기 기말고사 8번 문제의 정답은 3번의 기역 디귿이 정답입니다.